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은 복주머니 접기를 해볼게요. 자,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반으로 이렇게 사각접기 해볼게요. 펼친 다음에 반대로 똑같이 사각접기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삼각접기. 다시 펴서 자, 또 삼각접기 한번 더 해볼게요. 이 끝이 가운데 중심선이 맞도록 접어줄게요. 자, 나머지 세 곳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접어줄게요. 방석접기 하시면 돼요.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제 3등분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 끝에서 이 중심선에서 이 끝까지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꼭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 있죠? 그 부분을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올려서 접어줄게요. 자가 있으시면 자를 이용해서 3등분으로 나누시면 되거든요. 보통 3.5 정도 하면 3등분이 되더라고요. 자, 반대도 똑같이 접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3등분이 됐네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펼치신 다음에 자, 이렇게 반대편도 또 똑같이 이렇게 여기 선에 맞춰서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줄게요.
자, 위아래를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한 번 더 이렇게 접은 선에 맞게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에 맞춰서 여기 네모칸에, 여기도 네모칸이 있죠? 여기 X 표시가 되게 접어줄 거예요. 자, 가운데 있는 사각형을 X 표시로 만들려면 이렇게 첫 번째 칸만 여기 앞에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반대편도 똑같이 안으로 이렇게 이 부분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뒤 돌려서 자, 이번에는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이면이 이면이 가도록 해서 자, 접어주세요. 자, 여기는 살짝 이렇게 접고 이 선이 이 선에 맞도록 접어줄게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한번 살짝 접고 이 선이 이 선이 맞도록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이제 다시 양쪽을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여기 보면 대각선 있죠? 이 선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자, 여기도 똑같이 안쪽으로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자, 두 번째 선 있죠? 그 선을 아래로 이렇게 접어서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주시고 다시 펼쳐서 이 부분을 풀로 한번 칠해 볼게요. 자, 이 부분, 풀칠하는 부분, 이 부분. 자, 이 부분, 작은 삼각형 여기 보이시죠? 거기를 바르고 자, 왼쪽에 이쪽 부분을 발라주시고 붙여주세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붙이고 눌러주시고 이렇게 붙이고 이쪽 부분에 풀을 발라주세요. 똑같이. 자, 아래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꾹꾹 해서 형태를 한번 다시 한번 잡아주시고요. 자, 이쪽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여기 대각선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여기도 자, 똑같이 접어볼게요. 자, 펼친 다음에 자, 이 안쪽에 세모, 여기 하얀 부분 있죠? 이쪽에 세모, 그리고 이쪽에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꼭 한번 눌러주세요. 이 안쪽에도 한번 이렇게 풀을 발라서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과 이쪽 세모 있죠? 자, 거기에 손으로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안으로 쏙 들어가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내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 부분. 자, 복주머니 완성이 됐고요. 자, 보통 찍찍이라고 하는데 찍찍이를 살짝 떼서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수납하기 훨씬 더 수월하겠죠? 용돈 넣기도 편하고. 자, 완성됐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